연료 선택을 해야 되는데 자꾸 뭐 디젤이다 뭐 이래서 디젤이 나쁜 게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자꾸 그런 걸 뭐 뒤집어 씌우려 그러는데, 어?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. 차라는 거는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안 돼. 자신한테 그걸 목적에 맞게끔 사용을 하는 거지, 자꾸 그거를 뒤집어 씌우려 그래가지고 뭐, 뭐 가솔린은 뭐 안 그러나? 가솔린은 환경오염시키는 건 마찬가지예요. 예. 그리고 진동 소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. 가솔린도 뭐 조용하는 거는 초반에나 그러고, 차량 이제 유지 관리하는 데 있어서 얼마만큼 이제 조금 더 잘해주느냐 뭐 그 차이인 거지. 여러분들 똑같아요. 관리 안 하면서 타고 다니고 이러면 덜덜덜거리고 말이야, 소리, 예? 진동 소음 마찬가지예요. 그게 이제 디젤이 이제 좀 더 그거 하다 뿐인 거예요, 여러분들. 거기에 막 이렇게 언론 플레이나 막 이게 막 리뷰하는 사람들 뭐 저뿐만 아니라 막 이렇게 하는 거에 너무 휘둘릴 필요 없다는 거야. 자꾸 뭐 마치 뭐 디젤을 타면 막 그거 하고 막, 어? 그럴 필요 없어요. 예. 응? 가솔린 차도 타고 다녀봐요. 점화 플러그 같은 거 요즘에 모르겠다. 백화 뭐 그걸로 해가지고 뭐, 어? 덜 그런지 모르는데 그것도 플러그도 그거 되면은 덜덜덜 거리는 건 마찬가지예요. 막 소리 나고 이러는 거는 뭐 수입차도 마찬가지고 뭐, 뭐 벤츠 비엠더블유는 뭐 진짜 자동차 아닌가 뭐 지들도 마찬가지지 뭐 별 수 더 있어요. 네, 똑같아 다. 안 타본 새끼들, 안 타본 식빵들이 그러는 거지. 예. 그냥 즐겨라. 자기 자기 마인드를 즐기면 되는 거예요. 차를 타면서 자기 만족하면서, 어? 자기 차를 아끼면서 이렇게 타주고, 어? 그러면 되는 거지. 그걸 막 씨, 응? 아, 나는 막 이런 차 타고 다녀. 예. 좋은 차도 한번 타봐야지. 뭐 나중에 뭐 씨, 뭐 죽어서 뭐 그거 할 거요. 예? 살아있을 때 타고 다녀봐야지. 예? 다 부질없어요, 여러분들. 예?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타고 다니란 말이야. 여건에 맞춰가지고 괜찮은 차 딱 보인다 그러면 하나 사가지고 한번 끌어봐. 그냥 딱. 아, 뭐 수입차 뭐 이거 굉장히 뭐 그거 할 것 같다. 또 그렇지도 않아요, 여러분들. 예? 뭐 에이에스 굉장히 막 겁내시고 그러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. 예.
아니 내가 가서 꼬라박지만 않으면 돼. 내가 가서 술 처먹고 <laughs> 에? 또라이 아닌 이상은, 에? 뒤에서 누가 와서 들이박지 않아요. 들이박아가지고 그거 뭐 보증기간 그 워런티야 그 보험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타고 다니시면 돼. 그 돈도 뭐 아깝다 그러면 뭐 못 타고 다니는 거지 뭐. 그거 뭐 어떻게 그 자본주의 사회에서 말이야. 에? 여러분들 막 그 너무 그 고민하. 저도 막 살 때 옛날에 그랬거든. 막 수입차 막 타보고 막 그럴 때, 탈라 그랬을 때 막 그런 생각들 하거든. 아, 나중에 에이에스가 어떨까 막 다 필요 없어요. 타보면 별거 없어. 아무것도 없어. 알죠 여러분들? 아무것도 없어. 별거 없어. 그냥. 어? 안 타보니까 막 이거 걱정되고 저거 걱정되고, 막상 타고 다녀봐. 고장도 안 나 잘. <laughs> 에? 여러분들 괜히 막 그거에 어우 막 어? 타고 다니면 마치 뭐, 예? 뭐 이제 사고 나가지고 이제 개박살 내가 나지 않는 이상은 보험료 오를 일도 그렇게 없어요. 여러분들 너무 막 그 언론에 우리나라 그 보험무역 하려 그러는 거지 그게. 예. 그런데 너무 놀아나면 안 돼. 근데 이제 막 무리해가지고 대출을 띄워가지고 막 살라 그러시면 안 되지 그거는. 그건 미친놈들이고, 그건, 그건 지 여건에도 안 맞는 차를 그거 왜 타가지고 왜 지 인생을 그 허비하고 살아요? 그러면 안 되지. 그렇게 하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자기 조건에 맞아서 그거 한다 그러면 뭐 이 차도, 이 세상에 나쁜 차 좋은 차가 어디 있습니까? 다 똑같, 똑같은 차인 거지 뭐 그냥. 예? 막 하나 그냥 달려 있다는 것 뿐이고 뭐 그런 게 가치고 이렇게 생각하고 타니까 그러는 거지. 아휴, 막상 타고 다니면 저 뭐 좋은 차를 타고 다니면 다 또 거기서 거기라니까요 여러분들. 너무 그, 응? 재산으로 생각하는 거, 옛날 사고방식 그 구태에 빠져있는 놈들, 그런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들, 그 마치 뭐 새 차, 어? 좋은 거 타고 다니. 근데 아까도 얘기했잖아요. 그걸 재산으로 생각하는 인간들이 있다니까. 그게 전부인 거야. 그게 전부. <laughs> 차가 전부야. 자기 인생이 전부. 어? 올인한 인생들. 그거. 그러니까 이제 그 뭐 차 조금만 막 이제 그거 되면 아주 뭐 그냥 물불 안 가리는 거지 막. 에? 진짜 잘 살고 진짜 그거 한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안 하거든. 에? 수입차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. 타고 다니면 다 거기서 거기야. 내가 얘기하고 싶은 얘기는 좋다 나쁘다가 없다는 거지. 아, 그냥 적당히 타고 다니다가 적당히 그냥 중고로 내놓고 또 다른 차 한번 바꿔서 또 한번 타보고, 이 차도 차보고 저 차도 타보고 얼마나 좋아요. 마누라는 못 바꿔도 <laughs> 자동차는 내 마음대로 바꿀 수 있잖아. 돈만 되면, 뭐 여건만 되면, 그죠? 얼마나 좋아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바꿔 타는 거야 그냥. 씨. 바꿔 타. 뭐 여자도 못 바꾸는데 그냥, 예? 자동차라도 그냥 애인, 자동차 애인, 애인, 애인이잖아, 애인. 예? 마누라고 그냥 바꿔 그냥, 씨. 막 바꿔. 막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조금 타다가, 예? 할부기간 남았어도 그냥 적당히 그거 해가지고 그냥 팔, 팔아, 팔아 제끼는 거야. 예? 뭐 별거 있어? 인생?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그래야지 또 바꿔. 예, 자꾸 너무 고민하면 차를 못 사요, 여러분들. 예? 차를, 차를 못 산다. 너무 고민하면. 그리고 엉뚱한 차를 산다. 네. 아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 많이 봤어. 고민 고민 해놓고 자기가 원하는 차 안 사고 이상한 차 사. <laughs> 그런 사람들 되게 많아요, 의외로. 그러니까 너무 고민하지 말아라. 차 살 때 어떤 차를 살까, 이 차를 살까, 저 차를 살까. 음, 자기가 목적의식을 갖고 연비를 생각하고 뭐 이런다고 생각을 하고, 예, 그런다고 그러면은, 어? 자기가 정말 무슨 환경운동가고 이러면 뭐 하, 뭐 자기는, 어? 하이브리카나 전기차를 사서 뭐 타고 다니겠다, 뭐, 어? 그런 뭐, 시, 어, 확고한 신념 뭐 이런 걸 가진 사람이면 그런 차를 사는 거고, 또 아니다, 나는 뭐 다 차라는 건 뭐 어차피 다 그런 거다. 응? 그러면 그냥 뭐 디젤이든 가솔이든 자기가 판단해서 타는 거지. 막 거기에다가 막 그냥 막, 막 이, 이상한 거 막 뒤집어 씌우려고 그러면 안 돼. 그런 거에 막 놀아나면 안 된다고. 그거 사짜들이야. 그런 애들은 다 사짜. 에? 없는 애들 막 이런 애들 있죠. 이런 애들이 그런다고. 어? 집값 떨어져라 떨어져라 그래봐. 떨어지나 이 미련한 것들아. <laughs> 에? 한번 생각을 해봐요. 떨어져라 떨어져라 해봐. 에? 떨어져라 떨어져라 해봐. 그게 떨어지나 집값이. 어? 자본주의 사회에서. 어? 그거 망하자는 얘기야. 망하자는 얘기. 국가 망하자는 얘기야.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는. 증권하는 놈한테 가서 얘기해봐요. 부동산 다 안, 어, 이제 끝났다 그러지. 부동산 하는 사람한테 가서 얘기해봐. 어? 그거 끝났다 그러지 그냥. 어? 사람이 어디다가 관점을 두고 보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얘기가 되는 거거든. 그러니까 거기에 막 너무 휘둘리면 안 돼. 자기가 주체의식 가지고 딱 그걸 해야지. 뭐든 차도 마찬가지인 거고. 그걸 막 자꾸, 어? 아, 디젤이 좋네, 뭐 가솔린이 좋네, 뭐 이딴, 아, 거기다 막 이상한 거 막, 어? 이상한 프레임을 막 갖다 씌우는 거지. 막 또 막 <laughs> 오딸이니 씨딸이니 뭐, 에? 디젤이니 뭐 이러면서 막 갖다가, 아휴. 이게 수입차들이 이제 많아지고 또 그러니까 또 그런 거고, 예. 많이 팔리면 다 많이 팔리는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, 여러분들. 다 제품이라는 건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이유가 있으면 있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, 여러분들.
예, 제가 뭐 수입차를 뭐 한, 저는 뭐 어차피 뭐 수입차라고 뭐 이런 거 뭐 좋다 싫다 이런 걸 얘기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똑같이 경험을 해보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뭐 여태까지 타본 차들을 이렇게 느껴보면서 느꼈던 얘기들을 그냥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려고 얘기하는 거지만, 많이 찾는 차들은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. 예. 뭐 수입차도 마찬가지고 국산차도 마찬가지고요. 예. 뭐 이제 비엠더블유나 뭐 벤츠 뭐 이제 이런 것들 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예요. 비엠더블유도 많이 타는 이유가 할인율도 뭐 그런데도 그 뭐야 많이 해주고 그렇지만, 일단 에이에스가 수입차 중에서는 가장 어떻게 됐든 우리나라에서 재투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가지들이 가장 그나마도 한국 소비자들을 어떻게든 좀 잡고 가려고 하는 게 있거든요. 뭔가 이렇게 좀 해주려고 하는 그게 있거든, 비엠더블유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많이 사는 거예요. 사람들이 그걸 믿고 그냥 사는 거예요. 그거 하니까 뭐 왜 샀냐, 왜 사니, 왜 사기는 좋으니까 사는 거예요. 그런 게, 차가. 그런 게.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. 그걸 믿고 사는 거야. 기업을 믿고 사는 거예요. 일단은. 뭐 하는 짓거리는 뭐, 뭐, 비슷비슷해. 하는 짓거리는 비슷하지만 그래도 다르거든. 그나마도. 다르기 때문에 사는 거야. 우리나라에 얼마나 그 재투자 많이 해줘요, 비엠더블유에서. 에? 부품 공장들도 지어줘서, 어? 인력 창출도 해주고, 어? 에? 아이, 많이 받아 처먹으면 많이 풀어야지. 한국에 풀고 가야지. 저 벤츠처럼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. 그러니까 욕 얻어먹는 거야, 걔네들이. 비엠더블유가 덜, 덜 욕 얻어먹는 게 그런 것 때문에라도 이미 많이 이미지 그걸 해놨거든, 얘네들이. 어? 그렇게 해야 된다. 차라는 거는 여러분들 그래서 많이 파는 거예요. 예. 뭐 그렇다고 뭐 아무나 탈 수 있나 또? 예, 뭐 아무리 그래도 뭐 옷다리니 씨다리니 뭐 서부터 시작해서 수입차 뭐 개나 소나 다 끌고 다닌다 그래도 개나 소나 어, 되지도 않는 것들이 그런 소리 하고 다니는 거예요, 원래. 예. 없는 것들이 원래 더 지랄들이거든, 원래. 없는 게. 어? 없는 놈들 봐, 그 저기 뭐 댓글 같은 데 가, 가서 그 보세요. 없는 새끼들이 더 말이 많아. 있는 사람들은 말 안 해. 그런 얘기 잘 안 해. 뭐 하려고 해. 내가 가졌는데. 자본주의에서 가진 사람들은 말이 없어. 안 가진 놈들이 말이 많은 거지, 원래. 예?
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내가 얘기하고 싶은데 너무 그런데 현혹돼, 저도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게 뭐 백 퍼센트 맞다 이런 얘기도 아니고, 예, 그 누구도 맞는 얘기를 하는 사람은 없어요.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것 뿐인 거지, 서로 간에. 왜? 보는 관점, 어? 그런 게 다르기 때문에, 어? 너무 그 현혹되지 말고 참고해서 들을 것만 듣고 버릴 건 버리고 해가지고 자신한테 딱 적합한 차종을 골라. 딱 나한테 딱 여건에 맞으면 그냥 수입차 아니다, 나는 좀 더 이런 걸 타고 싶다 그러면은, 어, 좀, 어, 국산차 또 뭐, 어? 나한테 국산차가 아직은 어울리는 것 같다 그럼 국산차를 타고, 어? 아, 조금 여유 있어서 아직 결혼도 안 하고 뭐 이랬으니까 좀 한번 수입차도 한번 타보고 싶다 그럼 또 한번 타보는 거고, 그러면서 경험을 해가면서 좋은 차를 찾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가면서 살아야지, 여러분들. 어? 그게 또 삶의 재, 재미 아니야? 삶의 가치를 더하면서 살아야지, 여러분들. 안 그래요? 예? 그러니까 차라는 걸 너무 그거 하지 말아라, 여러분. 차 구매할 때 너무 골치 아프게 생각하지 마라. 데이터 수치라는 게 있는 거예요, 여러분들 차량. 그러니까 그런 게 싫으면 베스트 셀링카를 사면 돼요. 뭐 현대차에서는 뭐 아반떼, 소나타 이런 차들 있잖아. 딱 사면 돼 그냥. 뭐 이거저거 고르기 싫다, 아우 막 그런 거 짜증난다 그러면 그냥 사. 그러면 거의 뭐 백 퍼센트 그냥 만족하는 차예요, 그거는 국산차에서. 저도 뭐 그냥 그런 차 탄다 그러면 그 차 사지 그냥. 어, 소나타 산다, 그 급에서 사야 되겠다 그럼 소나타 아니면 아반떼야. 뭐 다른 거 필요 없어. 현대에서는 그 두 차종은 핵심 전략 상품이기 때문에 글로벌 완전히 다 그 타겟에 그, 그 누가 타도 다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차 사는 거고. 예? 조금 여유 있으면은 또 이제 수입 쪽으로도 생각을 또 이렇게 좀 폭넓게 생각해서 또 한번 타볼 수 있으면 타보는 거고 그러는 거고. 그 타고 다니는 거 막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그거 하시면 안 된다고. 그거 우리나라는 그런 거에 대한 것들을 굉장히 막 적대시하는 경향이 있잖아요. 막 부자라든가 뭐, 어? 이런 사람들을 막 적대시한다고, 사람들을. 어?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. 부자도 그 어설프게 있고, 뭐 차도 마찬가지예요. 차도 어정쩡 아까 얘기했다시피, 어? 어? 차에 차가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는 인간들, 뭐 이런, 어, 식빵 산발이 같은 인간들이나 그런 것들이 흙탕물 그거 해가지고 말이야, 똘대가리인 거 어디다가 그거 하는 거지. 진짜 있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은 얘기하지 않아요. 모든 것들은 여러분들 상대를 인정할 때, 상대를 인정할 때 자신도 존중받는 거거든. 어? 남을 비약하고 막 그렇게 그런 사람들, 우리 리뷰빌 티비 시청자분들은 그런 인간들이 없길 바랍니다. 저는. 예. 그런 거에 현혹돼 가지고 막 그런 사람들한테, 어?
그러지 말아라. 그런 거는 좋은 게 아니에요. 어? 다름을 인정을 해야죠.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일부분은 인정을 해줄 건 인정을 해줘야 돼요. 예. 싫은 소리든 나쁜 소리든 그걸 할 수 있는, 그걸, 어? 할 수 있는 거. 그건 이제 들을 권리도 상대한테 있는 거예요. 듣기 싫으면 안 들으면 되는 거예요. 제 방송도 마찬가지예요. 듣기 싫으면 안 들으시는 거예요. 저도 궤변이거든. 어떻게 보면 어떤 사람한테는 뭐 정보성 있는 뭐 유익한 정보까지는 아니더라도 정보성으로 다가올 수 있지만, 어떤 사람들한테는 궤변에 가까운 정도의 이야기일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죠. 제 얘기가 백 퍼센트 맞는 얘기도 아닐 거고. 응? 그러면 듣는 사람의 그것도 있는 거고, 듣지 않을 권리도 있는 거기 때문에, 그리고 또 말해야 될 권리도 있는 거예요. 그런 사람들 얘기를. 그걸 이제 듣는 사람들이 걸르는 거죠. 근데 그런데 너무 막 연연하지 말아라. 그럼, 그러면 아무것도 못한다. 선택을 할 수가 없다. 선택장애에 빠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. 그러니까 좋은 차 고르시려면 일단은 직접 시승해 보세요. 그거 귀찮다고 안 타보시지 마시고 주변 지인분들이나, 어? 이런 어, 타보시면 딱 답이 나와. 어, 나한테 어울리고 나한테 맞는 차구나. 요게 딱 느낌 필이 와요. 아, 이거 좋다. 딱 느낌적으로. 예? 아니, 사람들이 뭐 그 예를 들어서 그런 거지. 수입차도 막, 막 옷달 아무리 막 그 옷달이니 시달이니 맨날 그러잖아. 막 사람들 막 비아냥거리면서 조롱하듯이 얘기하잖아. 그래도 판매량 일 등이야. 그걸 알아야 돼. 사람은 데이터 수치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 돼요. 예? 왜 논문이, 어? 그거 하는 거야. 뭐 표절을 하든 간에 왜 논문이 그 중요한 학술 자료가 되는 거예요. 예? 조동아리로 백날 가설처럼 얘기해봐야 그 백날 그 부질이 없어. 모든 상품은 판매량. 응? 소비자가 딱 알려준다고 그걸. 예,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얼마나 똑똑한데 여러분들 그런 거 모르고 샀을까요? 결코 그렇지 않아요. 사람들은 우리나라 한국 소비자들이 얼마나 그 영악하고 그거 한 사람들인데 다 이유가 있는 거라는 거죠. 요즘에는 밥통만 크다고 그 좋은 차가 아니야, 여러분들. 밥통만, 밥통 뭐 백일량 그거, 어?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. 아주 구시대적인 발상인 거지. 뭐 밥통 크다고 막, 어? <laughs> 아직도 뭐 밥통 가지고 얘기하는 애들이 있어. 막, 어, 뭐 엔진 뭐 백일량이 좋으면 뭐 우리나라에서 그거 타고 다니지도 않아 못해. 그거 어디 가가지고 뭐 그거 하지도 않아. 어? 그 되지도 않는 그 차들 그거, 어? 적당히 자기한테 실용 구간에서 탈 수 있는, 예? 출력으로 해가지고 타고 다니는 게 맞는 거지.
예? 아니 배기량 높으면 뭐 세금 많이 나오고 그 기름만 더 받아 처먹고 세금 더 많이 나가지 뭐, 뭐 좋을 게 뭐가 있어요. 다 사람들이 자꾸 막 어정쩡한데 눈을 돌리면 안 된다고. 자기 현실을 딱 그거 하고 목적의식을 가지면서, 예? 최대한의 차의 효용성, 효율성을 가지면서 살 수 있는 그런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차종을 골라야 된다. 예? 저희 생각은 그렇습니다, 여러분들. 예. 아, 무조건 비싼 차가 좋은 차다, 어? 신차가 좋은 차다, 이런 얘기가 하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들. 내가 오래 탈 수 있는 차를, 어? 찾는 거야, 찾는 거. 오래 좀 타볼 수 있는 차를 만약에 원한다면 좀 내구성 좋은 차들을 선택해서 찾아서 타라. 그래야지 좋다. 빨리 지나가, 빨리 가. 양보해 주잖아, 양보. 양보해 주잖아. 유턴하는 거 아니겠지 또 설마. <laughs> 양보하면 또 유턴해. <laughs> 아니네, 다행히. 역관광 당할 뻔했네, 역관광. <laughs> 다행이네, 그냥 절로 들어가는 차였어서. 에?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고 말이야, 운전을 하시란 말이야, 운전할 때는. 에? 그래요, 여러분들. 하여튼간, 아, 오늘 뭐 이렇게 해가지고, 음, 뭐 여러 가지 뭐 주저리 주저리 또 뭐 그냥 생각나는 대로 떠드는 거예요. 저는 지금 무슨 얘기 했는지도 모르겠네, 지금 오늘도. 오늘 뭐 핵심 포인트는 그거야. 어. 차 살 때 너무 고민하지 마라. 고민하면 차 못 산다. <laughs> 어? 연식 변경된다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구매하셔가지고 좋은 선택하시기 바라겠고요. 여러분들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. 차에, 차는, 차 그거 하는 거에 막 사람들이 현혹되면 안 된다고요. 현혹되면. 여러분들 다 거기서 거기라. 타봐야. 무슨 차를 타야 되냐 고민을 한다. 그러면 타봐. 여러분들 타보세요. 타봐. 응? 타봐야지 후회를 안 해. 후회를. 여러분들 다 보셔야지. 안 타보면 자꾸 미련이 남아. 그러면 안 된다고. 응? 타봐. 우리나라에. 아, 그리고 한번 또 타봐야지 뭐. 뭐 세상사 뭐 있어요. 나중에 뭐 죽을 때 뭐 관짝에 들어가가지고 뭐 링컨 컨티넨탈 타면 뭐해. 그거 무슨 의미가 있어 그거. 살아생전에 타봐야지 좋은 차도 한번. 에? 다 의미 없어요.
어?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좋은 차 타가지고 한번 또 좋은 정보 있으시면 또 이렇게 남겨주시고 그래. 그래야지 또 사람들끼리도 정보 소통이 되고 이렇게 공유가 되는 거잖아. 메시지가 잘 또 전달될 거고요. 그죠? 저런다고 우리나라가 저 버스라는 게 막 저 빨간불에도 저렇게 지나간다고 막. 아유, 에휴, 승객 태워놓고 저런다고요. 막 우리나라는 아휴, 답답하다 진짜. 저게 사람 살아가는 또 뭐 그거라고 얘기한다면 뭐 할 얘기는 없지 뭐. 예? 또 저게 어? 사람 냄새 난다고 <laughs> 얘기하면 또 할 얘기는 없지만, 아 진짜 좀 지킬 건 지키자. 아, 좀 그게 그렇게 어렵나? 여러분들도 하여튼간 뭐 그렇습니다. 오늘 뭐 진짜 이동하면서 뭐 이런 얘기 그냥 또 저런 얘기 그냥 담는 겁니다. 뭐 너무 뭐 여기에 또 뭐 또 또 뭐 그거 하지 마시고요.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서 생각하면서, 예, 힘으로 아는 님 아니겠습니까? 또 리뷰빌 티비요. 이게 또, 예? 타고 다니면 또 그 차가 좋아지는 거거든. 또 사람이라는 게, 예. 보면 또 볼매라 그러잖아. 볼수록 매력 있다고. 네. 적어도 내 자신이 만족할 수 있는 차 고르셔서, 어, 타보시길 바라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그럼 아 진짜 날씨 좋네. 아 오늘 이런 날 일 간다는 게 참, 그죠? 아쉬울 정도로 아주 그냥 단풍놀이 가면 좋겠다. 와, 여러분들 아주 그냥 그렇죠? 어? 멋지다, 그죠? 와, 오늘은 여기 또 이쪽으로 왔는데, 와, 괜찮네. 아우, 여기도 무진장 발전했네. 아, 아파트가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냐, 여기도. 와. 아무튼 여러분들 그러면은 좋은 차, 좋은 느낌의 멋있는 차 골라서 타시기 바라겠고요. 뭐 말로는 뭐 어떤 차를 사야 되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뭐 또 엉뚱한 얘기 한 것 같네요, 여러분들. <laughs> 양해해 주시고요. 그냥 예, 뭐 라디오가처럼 팟캐스트 듣는다 생각하시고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올려주세요. 그냥 예. 예, 또 뭔 소리 하는 거야, 얘. 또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냥 예, 이렇게 하시고, 음, 오늘도 뭐 멋진 하루, 즐거운 하루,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리뷰빌 티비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